여기가 지금 들어가거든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응, 저. 어허. 요 카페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참, 참, 참. 분위기가 이렇네요. 여기 해가지고 여기서 시켜 먹겠습니다. 지금 밥이 나왔습니다. 요게, 요 반찬이 요게 3,000원. 그 다음에 바이는 저거는 400원. 야, 반찬이 요게 3,000원이네요. 층아? 층아, 층아. 진짜 맛있네요, 요거는. 저도 지금 먹겠습니다. 그래, 비싸긴 비싼데 엄청 맛있네요. 볶음밥도 지금 먹었는데 요게 볶음밥이 3,600원. 근데 너무 비싸네요. 근데 또 너무 맛있네. 다음에는 못 오겠네요, 여기. 너무 비싸가지고. 근데 가끔씩은 이런 데서 먹어줘야죠. 칭아? <laughs> 가끔씩 한 달에 한 번은 이런 데서 그래도 분위기 잡고 한 번은 먹어줘야죠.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비싸니까 사람이 없네, 사람이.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2층도 있고 2층으로 올라가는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뚜미앙꿈이 나왔네요. 근데 엄청 큰데요, 뚜미앙꿈이. 통, 오. <laughs> 요게 6,000원짜리거든요. 엄청 크게 나왔네. <laughs> 이거 진짜 한 4명이 와서 먹어야 되는데 2명뿐이 없어갖고 못 먹겠는데. 이 국자에 덜어가지고 먹게. 니 그냥 뚜미앙꿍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근데 부다. 크다. 여기 뚜미앙꿍이 엄청 크게 나왔네. 지금 뚜미앙꿍을 먹어봤는데, 뚜미앙꿍도 맛있네요. 그래도 요거 해가 좀 비싸서 그러는데 또 어떻게 보면 6,000원이니까 그렇게 비싼 것 같기도 <laughs> 하면서 안 비싸고 시설에 비해 가지고 적당하네요. 6,000원. 근데 자주는 못 오겠네요. 제 생활비 한 달 100만 원 갖고 맛있게 먹는 거에서는 초과할 수밖에 없으니까 2주에 한 번. 칭아? 칭아? <laughs> 아.
니 뚜미아콩 냠. 뚜미아콩 칭아? 뚜미아콩. 칭아. 니 벙끼오. 새우. 새우 벙끼오. 벙끼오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 새우. 그 새우냠. 오, 칭아. 또 어떻게 보면 6,000원이면 이거 안 비싼 건가? 아, 나 진짜 알 수가 없네. 비싼지 안 비싼지 알 수가 없네. 하여튼간 6,000원입니다. 여기 물가는 비싼 거예요. 엄청 비싼데? 애기가 들어왔네. 교복 입고 학교 끝나가지고. 아르바이트인가? 응? 하이? <laughs> 잡대. <gasps> 오.
바이바이.
는! 어? <laughs> 꼬마마? 꼬마마? 아, 꼬르스트루사? 어? 오늘 저녁은 스테이크 먹거든요? 아, 근데 너무 맛있어갖고 햄버거 스테이크인데 통으로 다 이렇게 들어가 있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저거는 치킨 스테이크. 너무 맛있네요, 이거. 오랜만에 비싼 데서 먹습니다. 그 와이프하고 단둘이서. 그게 가격은 4,500원. 엄청 비싸죠, 여기서. 저거 스테이크도 4,500원. 아, 요거 햄버거 스테이크는 4,000원. 이렇게 돼 있어요. 콜라는 750원. 요렇게 돼 있습니다. 거의 다 먹었거든요. 근데 지금 크리스마스인지 벌써 산타 모자를 쓰고 있네. 종업원들이. 쟤도 써있고. 저렇게 산타 모자들을 쓰고 있네. <laughs> 산타 모자, 파리스. 지금 치킨 스테이크하고 햄버거 스테이크를 거의 다 먹었습니다.
니니니.
នៅតែ2000រៀល
달린 니니. 맨 앞에 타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뒤에 우리 와이프 는이 타겠습니다. <laughs> 철차. 여기 청룡열차거든요. 청룡열차를 타겠습니다. 여기도 있을 건 다 있어요. 야, 달려. 네. <laughs> 이게 육회네, 육회. 나 원래 육회 잘 못 먹는데 처음으로 먹어봤네. 맛있네요. 먹을만은 하네. 육회가 이건 모닝 글로리. 제가 좋아하는 거. 이건 구워서 나온 거네요. 야채하고 같이. 이건 맛있겠네. 요건 먹을 수 있네. 소고기 구이니까. 구워서 나온 거고, 요거는 회, 육회. 요거는 모닝 글로리.
Morning Glory.